내 이름은 그냥 마법소녀의 재능을 가진 자를 항상 찾아다니는 존재이다. 아니, 이 냄새는!
꾸리꾸리꾸리꾸리꾸리.
저 녀석에게서 엄청난 마력이 느껴져. 거기 너 잠깐!
반말하지 마라.
마법소녀가 되어볼 생각 없어?
제가 소녀로 보이세요?
다들 마음속에 소녀 하나씩은 간직하고 있잖아. 안 그래? 어머! 변태! 변태!
깍깍이 마법소녀가 되다.
Oh my god.
Oh my god.
갑자기 남의 마음을 들여다보니까 그렇게 되는 거냐?
죄송합니다. 죄송한 건 죄송한 거지만 마법소녀가 돼줬으면 좋겠어.
싫어.
왜 싫은데?
귀찮아.
지금 지원하면 공영주차장 할인!
싫어.
톨게이트 할인!
나 차 없어.
난방비 면제!
어머, 왜 이러세요? 시켜줘, 빨리 시켜줘! 빨리 시켜달라!
자, 이제 너는 마법소녀야.
짜대기 맞으면 마법소녀냐? 그리고 반말하지 마라.
마법소녀라고 특별한 건 없어. 필요한 건 너의 내면의 소녀를 꺼내는 거라고. 나의 내면의 소녀를 꺼내어 보라고? 요! 샤랄라 예뻐질래. 꿈꿔왔던 내 모습 마법소녀로 변신. Magical make. 이게 나? 바나 나? <laughs> 아재 드립을 쳐선 안 돼! 변신이 풀리고 말 거야!
변신은 다시 하면 그만이지 왜 이렇게 호들갑이야?
변신이 풀렸을 때 나쁜 녀석이라도 나타나면 어떡하려고 그래?
<laughs> 난 나쁜 놈이다.
저기 나쁜 놈이 나타났어. 네 힘을 보여줘, 곶곶이.
싫어!
말 뒤지게 안 되네 진짜. 이번에 또 뭐가 문제인데?
배고파.
<laughs> 돼지. 마법소녀는 아기가 담긴 말에 취약하다고. 단순히 긁히는 걸로 끝나지 않. 난 돼지가 아니야. 단단히 긁혔네 이거. 뒤졌다니. 아니? 뒤로 뒤로 지방의 결정체. 나만 돼지냐? 너도 돼지다. 물론 난 돼지 아니지만 어쨌든 먹어라. 불 샤이닝 브릴리언트 펫 버스터.
난 나쁜 놈이다.
이런 건 어떡해? 어렵게 한 명의 악한 마음을 정화한 곶곶이. 마법소녀 생활은 이제 시작이지만 뭐든 처음은 힘든 법이니까 힘내라 냥이. 잘 싸워라 곶곶이. 빛나는 미래는 너희 손으로 만드는 거야.
반말하지 마라.
이제 겨우 한 명 쓰러뜨렸는데 다짜고짜 천하제일 마법 대회에 나가라고? 에? 무리 무리. 자신을 가져 곶곶이. 너에겐 대마법소녀의 자질이 있다고. 에? 안 된다니까. 마법소녀 카와이 러블리 즈큥도큥 바큥부큥 루루핑. 다음 이야기 노려라 대마법소녀의 자리. 나를 봐라. 나는 지금 변신 중.